네, 뭔 내용이에요?
그래서 코인판 랭킹글인데 참 진짜 딱 보면은 그 처음 투자하는 사람의 일대기는 다 똑같아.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게 나는 특별하다, 나는 스페셜하다, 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인간의 본성과 인간의 기본 생각하는 건 다 비슷하거든요. 똑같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. 보시면 시작은 흔한 선물 청산 이야기입니다.
아,
결국은 차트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차트의 비밀이 눈에 보이는 듯 했다. 그러면서 나는 이제 선물이 뭔지 잘 몰랐지만 그 20배를 넣고 20배로 돈을 불어나는구나 했지만 20배로 손실을 볼 뿐이었다.
음.
뻔하죠. 선물했다가 결국은 뭐예요? 마진내다. 청산당하고 다시 어느 정도 모인 2천만 원 주식장에 죽어가는 분위기에서 아쉬워서 코인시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이게 뭡니까? 코인 하다가 그 주식이 좋대 하면 주식 갔다가 야 코인이 좋대 그 코인 옵니다.
주식했다가 코인 갔다가
그러니까 뭐예요? 한 가지도 제대로 할 수가 없죠. 왔다 갔다 갈대처럼 왔다 갔다 그러니까. 자, 지난번에 청산을 마음에 새기고 이번에는 꼭 저배율로 하자는 마음가짐. 근데 잘못됐죠. 청산을 이제 마음에 새기고 하지 말았어야지. 청산을 마음에 새겼으면 매매를 하지, 마진을 하지 말았어야지.
마진을 또 손대버렸네요.
그죠? 이게 정상 아닙니까?
음.
청산을 마음에 그래, 마진은 아니야. 그러면 이건 하지 말아야지. 그러니까 정상이지. 그래, 내가 고배율 때문에 망했어 라고 생각하는 건 좀 잘못된 판단이죠. 그래서 저배율로 하자는 마음가짐으로 2주 정도 2배에서 3배로 매일같이 30에서 50만 원을 벌기 시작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떤 생각?
감 잡았다.
아, 느낌이 왔다.
예, 누구나 아시죠? 그 시드가 작으면 돈이 벌려.
아, 그렇지.
시드가 커지면 그 돈이 안 벌립니다. 그래서 이분도 뻔해요. 갑자기 어디서 본 듯한 수많은 매매 기법을 따라했다. 뭐 무조건 뭐 로스 컷은 지키고 그 다음에 뭐 RSI 수치 70, 이렇게 하고 RSI부터 시작해가지고 수많은 매매 기법, 뭐 일본봉 채널 이탈 시에 이탈 방향 뭐 20K에 19.5K 등 뭐 지지저항부터 해가지고 뭐 아담 앤 이브 패턴을 발견하고 ascending triangle 쓸데없는 것들.
확률을 높일 수 있을 만한 모든 증거들을 다 갖다 모았네.
그쵸?
아, 싹 다 다 모았어.
그래서 이게 그 일반 개미들이 뻔한 스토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기 시작하다가 마진에 손을 대다가 내가 마진에서 털리는 이유는 고배율을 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이제 저배율로 해보니까 돈이 벌리기 시작한 게 아니라 시드가 작아서 돈이 벌리기 시작한 거거든요.
그쵸?
그러면서 엄청난 뭐 매매 기법을 이제 찾은 것 마냥 이제 감을 잡았다고 하면서 다시 뭐랍니까? 그 대출 끌어다가 이제 매매를 합니다. 이제 대출 받았거든요.
그러다가 왜 대출을 끌어?
감을 잡았으니까.
아, 나는 돈 버는 비밀을 알았다.
그죠?
나는 돈 복사기가 된 기분이니까 돈을 빌린 거네요.
그쵸? 이게 작은 시드로 하면 잘 되거든.
아, 그렇죠.
원래 그래. 그 주식 계좌 있잖아요. 그 모의 투자하면 돈이 벌리거든요.
음, 맞아요.
실투하면 돈이 안 벌립니다. 이게 마음가짐이에요. 그래서 그리고 보시면 잔재주들, 뭐 물린 순간 물타기를 시작하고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물타기죠. 이때부터 잔재주를 부리기 시작을 하고, 뭐 그다음에 어설픈 수익권에서 불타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여기까지 하면서 단 한 번도 비트코인 자체를 매매한 적이 없었다.
아, 알트코인만 했구나.
기본이 안 된 거죠.
아,
그래서 이 친구가, 그리고 1년이 지난 지금 나는 3천만 원의 대출을 받게 되고, 이번엔 괜찮은 것 같다. 배운 것도 많고 저번처럼 멍청하게 매매하지 말아야지. 책도 읽고 생각을 정리하면서 매매법을 고민했다. 그 매매법을 고민하지 말고 마진을 안 했어야지.
그쵸. 도박을 끊었어야지.
그쵸. 도박은 끊는 겁니다. 감 잡았다 생각하는 순간 매매 수는 늘어나고 레버리지는 올라가고 손절을 하지 않고 큰 돈을 날리기를 반복하고 마지막엔 청산. 1,000만 원의 대출을 받는다. 500만 원으로 700만 원을 번 방식을 떠올리면서 다시 1,000만 원으로 1,500만 원이 되는 복구가 될 것이다. 근데 궁금한 게 그 1,000만 원을 대출을 받고 작은 돈으로 첨첨 내가 작은 돈으로 했을 때 돈을 벌었던 방식을 떠올리면서 매매는 하지만 왜 날린 거는 생각 안 해?
아, 아마 그거일 것 같아요. 자기가 이제 3천만 원 대출 받은 거 날렸으니까 대출을 한 번 더 받아서 내가 돈을 불리면 대출을 갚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인드지 않을까 싶네요.
네. 그래서 보시면 학습을 못하는 건가? 맞아요. 학습을 못하는 겁니다.
계속 대출하잖아.
대출은 이어졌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으로 1,000만 원의 대출금 중 절반 남았습니다. 500만 원이 남았다고 얘기하는데 학습을 못하는 거 맞습니다. 왜냐하면 기본 매매법 자체가 틀렸어요.
음,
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. 뭐합니까? 마진은 절대 돈을 벌 수 없고, 이런 잔재주들 엄청난 기술적 분석 있고 막 엘리엇 파동 그려놓고 막 유튜버들이 막 양방향 매매 그 뒤에 다 이게 개수작인데 그거 보면은 진짜 엄청 돈 벌 것 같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있었으면은 워렌 버핏이 뭐 그 코카콜라를 수십 년 동안 들고 있었겠습니까? 단타 쳤지?
그렇죠.
코카콜라 가지고 단타 쳤죠.
그렇죠.
그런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차트에는 흐름만 있을 뿐이지 그 엄청난 매매법 없습니다. RSI부터 시작해갖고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거는 안 맞아요. 그래서 무당이가 분석할 때 이런 거 봅니까? 안 보죠. 흐름만 볼 뿐이에요. 그래서 잔재주 안 먹히고, 그래서 이분이 생각을 합니다. 뭐가 문제일까? 네가 문제야. 마진하면 안 돼. 일단은 마진에 손 댄 것 자체가 문제. 첫 번째 문제.
도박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. 음,
자, 첫 번째 마진을 한 게 문제예요. 그쵸? 이거 새겨들어야 돼요. 진짜로. 마진을 한 게 문제고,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? 마진을 끊으면 됩니다.
그쵸.
내가 보는 시간봉이 문제가 되는 걸까? 아니야. 네가 마진을 하는 게 문제야. 내가 보는 수익 구간이 문제일까? 아니에요. 마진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. 내가 잡은 포지션의 판단이 문제일까? 아니에요. 마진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. 잘못된 판단임을 알아차리는 게 너무 오래 기는 걸까요? 그래, 네가 지금 마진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왜 못 깨닫는 거야? 그쵸?
그치, 그치.
내가 잡아놓은 레버리지 비율이 문제가 아니라니까. 네가 마진을 하는 게 문제라고!
내가 운용하는 시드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고. 시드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. 네가 꾸준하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야. 근데 너는 돈을 벌 수 없는 사람이야. 왜? 마진을 하니까. 마진으로 절대로 못 벌어요. 매매 횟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라고. 매매 횟수보다 중요한 건 뭐야? 네가 마진을 하는 게 문제야. 내 판단의 기준이 너무 뭐야? 맞아. 네가 판단을 지금 잘못하고 있어. 결론은 뭐야? 네가 뭐가 문제냐? 네가 마진을 하는 게 문제야. 그리고 네가 언제부터 했어? 2019년도부터 했다고 했지? 2019년도에 네가 마진하지 않고 비트코인 한 번도 매매해본 적 없는 비트코인 현물로 안전하게 갖고 있고 모아갔으면 뭐예요?
현물했으면.
벌써 돈을 벌었겠지.
아, 그렇죠. 그냥 버렸겠지.
쉽게 돈을 벌 생각으로 아무 잔재주도 없는 네가 이 시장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남들과 똑같아. 나는 스페셜하니까. 아우, 나는 스페셜해. 내가 지금 공부한 거는 스페셜하고 잔재주부터 해갖고 내가 지금 차트의 신이 된 것 같지? 초보자들은 다 그래. 하지만 그딴 거 없어. 가장 큰 건 뭐예요? 그딴 거 없습니다. 돈 벌 수 있는 거 마진으로 상위 0.7%도 안 돼요. 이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. 그리고 당신이 생각한 이런 잔재주, 이게 잔재주가 아니야. 왜? 그 100명 중에 매매하는 사람들의 99명은 알고 있어요.
어떤 걸요?
이 RSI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ascending 뭐 이런 패턴들.
맞아요. 다들 알고 있는데 안 되는 거죠.
맞아요.
이미 본인이 이제 다들 이렇게 생각해요. 마진으로 다들 돈 못 번다 하는데 돈 번 사람도 있지 않느냐 하는데 그게 너는 아닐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들 모르고 있죠.
그래서 뻔한 스토리죠. 이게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될 수 있고 그 흔한 개미들의 스토리입니다.
음,
처음에 그 매매를 해서 단타도 쳐보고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그 고배율로 때려. 왜? 내가 시드가 작으니까.
그죠.
시드가 작기 때문에 나는 이제 마진을 해서 큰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마진을 했다가 청산당하고 좀 쉬었다가 다시 와서 청산당하고 내가 뭐가 문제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갑자기 차트 공부를 해서 아, 매매법, 엄청난 매매법이 있었구나, 이걸로 이제 backtesting을 해요.
음,
backtesting을 해보면 이거 맞는 것 같거든. 근데 안 맞죠. 왜? 이미 차트가 그려진 상태에서 이제 그 매매 기법이 되는 기술적 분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양봉, 음봉이 뜬 다음에 여기서 보조지표가 만들어져요. 후행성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얘가 먼저 만들어지고 이 값을 이제 토대로 얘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맞을 수밖에 없어.
그쵸.
근데 현실은 뭐예요? 얘대로 안 가죠. 왜? 얘가 먼저 나온 다음에 얘가 움직이니까. 결국 과매수, 과매도 구간만 나타내주는 거고 이게 보조지표고 기술적 분석이기 때문에 안 맞아요.
예외가 많아요.
그쵸?
음,
그러니까 뻔한 스토리인 거야. 당연히. 그러면서 물타기 불타기 뻔한 스토리인 거죠. 결국 쉬었다가 다시 왔는데도 도박을 못 끊죠.
또 하죠. 음,
그리고 뭐가 문제일까? 아직도 못 깨닫고 있죠.
뭐가 문제인지 뻔한데 뭐가 문제예요? 매매하는 습관 자체가 잘못됐죠. 매매를 접근하는 방식이 아예 잘못됐죠. 그러면서 또 얘기를 남깁니다. 나도 그렇게 멍청한 편이 아닌데 공부를 곧잘 했고 주변 사람들에게 똑똑하다고 칭찬도 많이 듣는 사람인데 난 참 별거 없는 사람이구나. 확률적으로 더 유리한 매매를 하는 사람 이기는커녕 그냥 도박꾼이었구나. 맞아요. 그냥 도박꾼이었어요.
도박꾼 맞지.
눈앞이 까마득합니다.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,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. 내가 항상 한 얘기 있잖아. 매매가 됐든 뭐가 됐든 기본에 다 있어요. 우리가 이 친구도 지금 보시면 뭐 엄청난 뭐 기술적 분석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기본에 다 있어요. 차트는 기본에 다 있어. 다이어트 할 때 뭐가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돼요?
밥 안 먹으면 살 빠져요.
기본기에 다 있어요. 운동하고 보조제 이런 거 먹지 말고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면 살 빠지죠.
그렇죠.
똑같아. 차트도. 이런 거 처음에 공부는 하지만 참고는 할 수 있지만 매매 적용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 냉기에 모든 게 다 있는데 기본기를 다 깨 부시고 무시하니까 돈을 벌 수 없는 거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문제는 뭐다? 아, 네가 문제다. 그래서 네가 더 매매로 돈을 벌고 싶다면 마음가짐을 바꿔야 된다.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저는 이분이 조금 안타까운 게, 너무 더 안타까운 게 이분은 아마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.
네. 저도 이 친구는 안 될 것 같아요.
왜냐하면 이 마지막 말이 진짜 답 없는 사람이거든요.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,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. 이 말은 더 하겠다는 소리입니다. 이게 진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. 이미 나는 쓰레기구나, 아, 나라는 사람은 글러먹었구나 하고 포기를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를 더 잘하고 싶어 하잖아. 마지막에도 봐봐. 뭘 잘해. 도박이잖아. 도박을 뭘 더 잘하고 싶은데라고 적어. 그냥 도박을 접는 게 정답인데 마지막에도 잘해보고 싶다고 적는 거 보면 저 사람은 돈 생기면 또 한다.
그쵸.
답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
근데 마진으로 한탕 해보겠다. 마진으로 한탕 한 거 그대로 다 날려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보면서 지금 깨닫지를 못하고 있죠. 결국은 이제 아쉬운 거예요.